네, 안녕하십니까. 지방행정 일순환 시작하겠습니다. 음, 잠깐 몇 말씀 드리고 시작한다면, 예비순환을 어, 들으시지 않은 입문자분들도 이 수업을 수강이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또 회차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도 이해를 줄여서 십 회로 진행을 하겠다고 하니 그러면 얼마나 쉽게 하려나 모르겠다 싶으셨을까요? 예. 예, 그도 이제 그도 그럴 것이 헌법, 행정법, 또 행정학, 정치학 이 네 과목에서 어, 상당히 겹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십 회를 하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겠다, 예, 싶었습니다. 예. 물론 전혀 다루지 않겠다는 말씀은 아니고 대신에 간단히 하겠다는 것이죠. 지금 시기적으로 시월인데 헌법 공부를 아예 지금 안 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일 차 시험 전에 하시려고. 예. 그래서 미리 좀 하시고 나중에 좀 하는 게 훨씬 더 좀 안정적이겠다 싶은데, 예, 갈수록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예. 아무튼 살짝 언급은 드리겠다. 예. 그리고 이제 십 회 진행인데 뭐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오늘은 일 편, 그리고 내일은 이 편 일단 이렇게 진행하고 금요일은 삼 편, 일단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삼 일 걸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뒤에 가면은 좀 더 쉬운 파트도 있고 좀 더 이렇게 중요하면서 좀 더 이렇게 논의를 해야 될 부분도 있겠네요. 그래서 강약을 조절을 좀 알아서 좀 하겠다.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는 육 년치 지금 행시 입시를 배부를 했는데 파트별로도 이렇게 배부할 수 있었겠으나 일단 이렇게 연도별로 나눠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 년 기출문제를 거르신다라고 합니다만 약간 또 이례적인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거른다는 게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어, 전혀 무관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행시라면 행시 쪽 삼 년, 입시라면 입시 쪽 삼 년을 조금 힘을 빼고 볼 수는 있겠다. 예. 그래서 삼 년만 가져오면 어, 그럴 땐 더 문제가 될 테니 육 년치 일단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순환 때는 이제 거의 이십 년 이상의 어떤 문제를 좀 더 봐야겠죠. 대신에 일 순환 때 다룬 기본적인 내용은 다 떨어버리고, 어, 중요한 포인트 중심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 순환 지행은 선택 과목은 어, 일 차 시즌이기 때문에 뭐 일 차가 조금 뭐 좀 찝찝하다 그러신 분들은 뭐 해가 바뀌어서 동영상으로 일 차 끝나고 이렇게 들을 수도 있고, 그것은 본인 선택이겠습니다. 이번 일 순환을 조금 의미 있게 공부를 했다면 뭐 이 순환을 뭐 아예 안 듣고 바로 삼 순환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 본인의 그 이해 정도에 달렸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번에 뭐 기본적인 중요한 얼개는 다 나올 테니까요.
그리고 이제 피피티 자료를 잠깐 보시면 <clears throat> 예비순환 때 배부했던 자료를 좀 더 손을 봐서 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만 가지고 복습을 이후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해줘도 상당히 좋겠다. 네, 보름에 한 번 하면 더 좋겠고요. 이 피피티 자료만 가지고 제한 시간은 삼십 분 이내로 십 분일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용어가 낯설면 뭔가 이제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그 용어, 그 파트의 핵심 용어가 이렇게 바로 <clears throat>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그게 이제 그 과목이 안정권으로 갈 수 있는 비결이겠네요. 그래서 올해 <clears throat> 지방행정 그 난이도를 말씀을 살짝 드려본다면, 음, 상대적으로 <clears throat> 뭐 지방 공기업이 출제가 되어가지고 약간 불편했다라는 견해가 없잖아 있네요. 예, 근데 그건 이제 행정학에서도 다루는, 다루긴 하는데, 물론 이제 또 지방행정이라고 이렇게 수업 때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해드립니다만, 이렇게 안 해버리면 좀 문제겠고, 그 다음에 다른 강사님들은 또 백 퍼센트 뭐 하신 줄은 모르겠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행정학 시간에만 의미 있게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안 되었을 싶은데, 뭐 막상 행정학 공부할 때 지방행정을 이렇게 많이 신경을 못 쓰겠죠. 하는 입장이나 공부를 하는 입장이나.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두 번째, 나중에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음, 설문 두 번째 부분은 이제 말 그대로 말만 지방의 영역이지 국가공기업과 거의 흡사한 논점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결국 설문 일 번에 지방공기업법상 지방공기업 세 가지를 이렇게 구분만 했다면 크게 문제는 안 되었겠는데, 그게 하나 조금 걸리네요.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지방행정 문제가 <clears throat> 과거, 어, 조금 이제 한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상당히 쉽고 점수도 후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때 지방행정으로의 러쉬가 좀 이루어졌는데, 다시금 최근 삼, 사 년 전부터 이렇게 난이도를 살짝 올려버리시니 또 조금씩 이렇게 진입하려는 그 분들이 주저하기도 하고 되려 바꾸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 지방행정을 기출문제를 나중에 보겠습니다만, 뭐 나중에 다른 과목으로 바꿀지언정 일단은 해두면 행정학, 최소 행정학 공부에 정말 큰 시너지를 발휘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려보겠네요. 예, 그래서 미리 이제 샘플 강의를 통해서 선택 과목들요, 샘플 강의를 통해서 좀 더 나에게 맞겠다 싶은 과목을 이렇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겠고, 음, 근데 이제 또 시너지를 생각한다면 약간 음, 뭐랄까요? 정책학하고는 좀 비슷해요. 공부량이. 그리고 정보체계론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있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정보체계론은 최근에 그런 새로운 그런 그 뭐랄까요? 그 이슈들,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상당히 또 한 번씩 불이타성이 될 수 있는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과목에 일장일단이 있다. 제가 또 조방을 예전에 했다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만 뭐 다시 해볼까 싶기도 한데 앞, 앞으로 어차피 뭐 <laughs> 선택 과목 없어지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이렇게 다시 할 일은 없을 듯 싶은데 뭐 답특만 할까 싶기도 하지만, 근데 조방도 전체적인 분량으로 따지면 조방이 정보체계론과 함께 혹은 정보체계론보다 더 분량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모든 과목이 이렇게 뭔가 조금 우, 우호적으로 나오다 한 번씩 이렇게 좀 세게 낼 때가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약간의 개인 운도 없지 않아 있는 듯 싶다. 그래서 이왕 뭐 지행을 선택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다른 과목을 미리 말씀드릴 필요는 없었겠으나 최소한 지방도, 지방행정도 삼십 점 정도를 이렇게 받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크게 펑크만 안 난다면요. 예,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행정학과의 시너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음, 오늘 진도는 얼마 안 됩니다. 일 편 분량은 얼마 안 되고, 제가 이렇게 분량을 적게 적은 이유는 전반적인 걸 다 다룰 생각입니다. 피피티 자료를 뭐 자세한 부분까지 아니더라도 오늘 이 수업을 들으시면 아, 지방행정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 근데 그 구성이 되어 있다가 그냥 나열이 아니라 제가 굳이 이렇게 이미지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좀 머리에 상을 맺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그걸 토대로 기출문제를 지금 처음 지방행정을 접하신 분들이라도 그걸 토대로 얼마나 지방행정 문제가 보이는지, 그리고 이제 관련 행정학, 행십시에 나온 기출문제도 아, 이러이러한 부분을 알았다면 더 잘 적겠다. 그러면 딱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려본다면 올해 행시 그 두 번째 문제요. 이천이십이 행정학 두 번째 문제에 공공선택론 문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알맹이가, 그 사례가 그 교육자치가 나왔거든요. 교육자치면 뭐 교육학이지 라고 하시겠지만 이게 지방자치 중에 교육자치가 좀 분리되어 있어서, 그래서 그 부분이 그렇게 직접 지방행정에서는 안 나옵니다만 되려 아주 과거에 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되려 좀 더 행정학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지방행정을 공부한 분이라면 어떤 부분을 특히 더 임팩트를 줄 수 있었을 것이냐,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좀 더 굵직한 부분에서 반드시 오늘 좀 상을 맺어서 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당의 교재 그 약간 두꺼운 자료 넘기시면 바로 제사 판을 내면서 거기 맨 아래 박스를 봐보세요. 그래서 오탈자 등등 정보를 이렇게 블로그를 통해서 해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어제 들어가 봤더니, 또 예전에 들어가 봤습니다만 어제 한 번 더 들어가 봤더니 딱히 오탈자나 법제 변화, 주요 법제 변화까지는 딱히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요 통계도 조금 이제 한 칠 년 전 정도까지만 좀 나와 있어가지고 결국은 이 부분은 제가 좀 해야 될 부분이겠다. 그리고 이제 최근 지방행정 관련 기사를 좀 올려주신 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근데 당연히 저도 이제 더 최근 뭐 사례, 아니 그 기사만큼은 아주 최근 것도 해주시던데 저도 당연히 좀 핵심적인 것은 좀 보여드리겠다. 네, 그 카페에 이끌어놓고 말이에요. 그 다음 뒤에 이제 다시 차례를 몇 장 넘겨보시면, 차례로 와보시면 총 몇 개의 편으로 되어 있느냐, 이것은 크게 안 중요합니다. 책들마다 다 편제가 달라요. 특히 순서, 이 배열에 있어서 미묘하게 조금씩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모든 편제가 딱 떨어지는 책은 모르겠습니다. 어떤 그 스승의 어떤 그 어떤 책을 이렇게 그대로 가져오면 혹시 모를까, 그런 경우를 제외한다면 기본적으로 조금씩 다른 것 같다. 그래서 어, 위치가 어디 있느냐 보다는 이제 그 부분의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냐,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고, 특정 파트가 또 다른 파트랑 어떻게 관련되어 있느냐, 이걸 보는 눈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잠깐 여기 봐보신다면 이렇게 일 페이지에 전체 체계를 한 페이지로 딱 보여드렸는데 딱히 뭐 숫자가 안 보이잖아요? 어차피 다 이 부분에서 시작하더라도 전부 다 관련됩니다. 확장시켜 보시면 어느 부분에서 시작하더라도 그 어떤 부분과 다 관련되거든요. 그래서 행정학도 그렇고 뭐 다른 과목 다 떠나서 행정학하고 지방행정만 말씀드려본다면 거기에 대한 눈이 떠져 있는 분들, 그걸 빨리 깨닫는 분들, 그분들이 이제 공부량이 많지 않더라도 점수가 잘 나오는 분에 속하겠다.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전부 주제별로 쪼개가지고 딱딱딱 이렇게 분절적으로 공부하는 분들은 이렇게 믹스시킨 문제에서, 논점에서, 응용된 문제에서 상당한 에러를 보이고 아는 것도 이제 버벅대 버리는 문제가 있죠. 상대적으로 행정학에 비해서 지방행정은 좀 딱딱 떨어지게 나오긴 해요. 상대적으로. 예. 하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또 일부 문제는 그러기 때문에 좀 더 다른 파트와의 관련성까지 알면 당연히 좋겠다. 그게 결국 제 몫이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굳이 수업을 들을 이유가 없을 테니까.